오늘 6월 1일입니다. 수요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우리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을 속히 이식받도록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oughs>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시편 119편 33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치욕을 어떻게 벗어날 수 있냐 하는 것입니다. 왜? 사람마다 치욕스러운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치욕이라는 것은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이 없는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에 보면 한나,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치욕을 당하죠. 사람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막 그럽니다. 왜냐하면 아들이 있어야 되는데 아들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이런 치욕을 말합니다. 이런 치욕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나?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면 우리가 당하는 그 치욕에서 얼마든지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39절을 보세요. 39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여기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이란 말이 나오는데 이 비방이 치욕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서워하는 치욕, 이 치욕이 나에게서 떠나게 해 주십시오. 한나는 그런 치욕을 당했고요. 다윗도 이런 치욕을 당합니다. 다윗은 어떤 치욕을 당했냐 하면 다윗은 모든 사람들이 생각할 때 왕의 그 사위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자기 그 장인에게 미움을 당하고 그리고 왕에게 쫓겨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 10년이나 오랜 세월 동안 도망자로 돌아다닙니다. 얼마나 치욕스러운 것입니까? 얼마나 치욕스럽겠습니까? 그래서 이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무서워하는 이 두려워하는 이 치욕이 내게서 떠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치욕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마땅히 있어야 될 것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구세주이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적으로 보기에도 좀 부족함이 없이, 그러니까 뭐 부족함이 없다기보다는 이렇게 마땅히 있어야 될 것이 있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무 이유 없이 있어야 될 것이 없어서 치욕을 당하는 경우 뭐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어떻게 이 치욕에서 벗어날 수 있냐 하는 것이죠. 오늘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야 됩니다. 자, 보세요. 33절 보세요. 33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우리 시편 119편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말씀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지킵니다. 이런 말씀을 참 많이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런 치욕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여호와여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주의 율례의 도, 율례의 도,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가르치소서 그럽니다. 가르치소서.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많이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솔로몬에게, 사무엘에게 가르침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때는 뭐 성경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모세오경과 사사기 정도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정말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께 간구하기를 하나님, 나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십시오 했는데, 이 말씀을 가르쳐 달라는 말, 내게 가르치소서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는 거하고 지식으로 아는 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다릅니다. 먼저 우리는 지식으로 받아들이죠. 지식으로 받아들이고 지식으로 받아들여진 말씀이 우리 마음에 자리 잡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하나님 말씀이 나를 인도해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머리에 남아있는 말씀은 나를 인도하지 못합니다. 그냥 그 말씀에 대해서 이해 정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나를 끌어가는 것은 머리에 있는 게 아니라 가슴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와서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해 나가야 됩니다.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가르치라고 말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내가 가르침을 받았다는 것은 이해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깨달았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 말씀이 나를 지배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나를 지배해서 가슴으로 내려와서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해 갈 때, 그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지금하고 굉장히 다르죠. 우리는 그냥 이해만 하고 있고 하나님 말씀을 기억만 해도 우리는 가르침을 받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요, 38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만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아는 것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 말씀이 내 삶의 길이 됩니다. 그 말씀이 살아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결정해 나갑니다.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됩니다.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이것을 잘 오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보다는 제사 제도, 제사를 드리는 것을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말씀을 전혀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제사 드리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셨습니다. 그래서 말라기에 보면 심지어 하나님께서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성전에 오지 마라. 너희가 드리는 그 제사의 제물에 연기에 내가 아주 역겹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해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치욕, 내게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이 없는 이 치욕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을 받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을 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내 가슴으로 내려와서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해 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는 삶, 그때 내 삶의 치욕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1편 1절에 보시면 그 시편 전체에 그 주제가 나오죠. 결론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러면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따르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가 뭡니까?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면 형통이 따릅니다. 내 삶에 꼭 있어야 될 것이 없는 경우, 이게 치욕스러운 거죠. 여러분, 거기서 벗어나기 위해서 해야 될 것, 첫 번째 해야 될 것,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 받는 겁니다. 그래서 머리에 있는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가슴으로 내려와서 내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삶, 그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입니다. 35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37절에 보시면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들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가게 하소서. 그죠? 주의 계명의 길을 행하게 하소서. 말씀대로 행하게 하소서. 37절에서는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것을 자기가 다짐하고 있는 겁니다. 내 삶에 찾아오는 꼭 있어야 되는 것, 그게 없어서 내가 마음이 아프고 치욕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무시를 당할 때, 그때 첫 번째 해야 될 것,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 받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하나님 말씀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익숙해지는 것. 가르침을 받고 그 다음에 익숙해지는 것. 자, 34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앞에 말씀과 비슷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가르침 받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그럽니다. 여기서 깨닫는다는 말의 의미가 어떤 거냐 하면요, 깨닫는다는 것은 이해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말로 하면요, 익숙해지는 걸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익숙해지는 것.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해 주십시오. 이해하는 게 아니라 이 깨닫는다는 말을 원어로 보면요, 익숙해지는 거예요. 이 똑같은 단어가 어디 쓰였냐 하면 솔로몬이 왕이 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시죠. 그랬을 때 갓난 아기가 죽은 갓난 아기 죽은 아이 말고 살아있는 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서로 자기 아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부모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고발한 아이 엄마, 진짜 자기 부모의 엄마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자다가 일어나서 아이를 자세히 보니 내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죽은 아이가 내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아이를 자세히 보니, 그러니까 그 자세히 본다는 말이 그게 익숙한 걸 말하는 거예요. 왜 어머니는 자기 아이를 금방 알지 않습니까? 쌍둥이가 태어나도 어머니는 그 아이를 금방 알지 않습니까? 품에 품고 젖을 먹이고 늘 가까이 아이를 대하기 때문에 아이를 알아요. 금방 알아요. 그걸 익숙해졌다고 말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내가 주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깨닫는다고 사는 사람 없습니다. 잘 못 삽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해져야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치욕을 당합니다. 내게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거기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말씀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익숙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익숙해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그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옵니다. 근데 씨가 떨어졌는데 네 종류의 밭이 있었죠. 좋은 밭, 길가의 밭, 돌짝밭, 가시덤불밭. 이렇게 네 종류의 밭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열매 맺는 것은 좋은 밭, 옥토에 떨어진 것만 이게 열매를 맺어요. 근데 그 옥토가 뭘까요? 옥토. 그 옥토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한 마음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한 사람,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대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대해서 그 말씀에 익숙해요. 그래서 뭔가를 하려고 할 때 하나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겁니다. 분명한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익숙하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러면 그 말씀이 기억이 나겠습니까? 하나님 뭔가를 내가 행동하고 결정을 해야 될 때 하나님 말씀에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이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삶을 절대 끌어가지 못합니다. 왜 우리가 지금 미국에 살면서 영어가 익숙하신 분이 계시잖아요. 그럼 영어를 잘 하시는 겁니다. 근데 영어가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럼 영어 잘 못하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익숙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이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익숙해져야, 그래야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날, 전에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오십니다. 그 베다니에는 누가 살고 있냐면 예수님께서 살리신 마리아 마르다의 오라버니 나사로, 그 마리아 마르다가 살고 있는 그 동네가 베다니입니다. 여기 오셨을 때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집에 가세요. 마리아의 집에 갔는데 그때 마리아가 아주 큰 헌신을 합니다. 뭐냐면 순전한 나드 한 근, 그러니까 1년치 연봉, 요즘으로 말하면 1년치 연봉, 그게 10만 불이 될 수도 있고요. 하는 그런 순전한 나드 한 근에 달하는 그 향료를, 그것을 깨어가지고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그것을 닦죠. 막 사람들이 화를 내지 않습니까? 제자들도 분노하지 않습니까? 그 비싼 거를 왜 그렇게 허비하느냐고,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면 좋을 뻔했다고 막 화를 내고 그럽니다. 여러분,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예수님께서 그냥 두라 그럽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누군가가 희생해 주는 것을 그냥 받으신 적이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때 마리아가 하시는 헌신을 그냥 다 받으십니다. 왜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가 지금 내 장례를 준비하는 거라. 내 장례를 준비하는 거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장로들에게 죽임을 당한다는 말 끊임없이 하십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알아듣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제자들도 못 알아듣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그런데 항상 하나님의 예수님의 말씀을 가까이에서 들었던 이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늘 가까이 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익숙한 여인이에요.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게 아니에요. 제자들은 듣고 싶은 것만 듣습니다. 예수님께서 죽는다는 말은 듣기 싫습니다. 그래서 안 듣는 겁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항상 예수님 발 앞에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다 경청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서 여러 번에 걸쳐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죽는다 하는 말을 들었죠. 그래서 이 마리아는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 예루살렘에 왜 오시는지. 그래서 자기의 그 헌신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가 왜 자기에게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깨어서 자기에 드리는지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 장례를 준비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옥토 아니겠습니까? 이 마리아의 이 마음이 옥토와 같은 마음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 말씀에 익숙하고 한 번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또 듣고 듣고 또 듣고 그리고 그 말씀에 확신을 갖고 행동하는 걸 말하는 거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요, 머리로 깨닫는 것으로 부족한다 그랬습니다. 마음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가르침을 받아야 됩니다. 또 한 가지, 그러기 위해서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익숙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늘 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이 늘 살아서 내 마음 가운데 역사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지 않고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지금 우리의 삶에 부족한 것이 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치욕을 당하고 그것 때문에 내가 어려움을 당합니다. 어떻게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을까요? 기도하면 된다 그러죠. 여러분, 그냥 기도만 한다고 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하는 사람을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엇을 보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요, 자기가 당하는 그 치욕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어떻게 벗어나요? 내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익숙해지는 사람이 되어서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내가 당하는 이 치욕을 나에게서 떠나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두 가지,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서 그 말씀이 머리에만 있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내려와서 나를 인도해 가는 것. 두 번째, 하나님 말씀에 익숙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마치 마리아처럼. 마리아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님의 죽음을 알았던 것처럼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일을 하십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 주님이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십시오. 그 순종을 위해서 두 가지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것, 마음으로 깨닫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한 사람이 되는 것. 이 두 가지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언제나 순종하고 주의 말씀에 익숙한 사람이 되게 해주셔서 우리에게 꼭 있어야 할 것이 있는 부족함이 없는 그런 주의 백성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